오늘도 다섯 시 이십 분에 인력소개소에 나가본다. 인력소개소에 도착하고 삼십 분 정도 대기하다가 일이 잡혔다. 오늘은 집과 가까운 현장으로 가게 되어서 나는 다시 집으로 갔다.
그리고 밥을 안 준다 그래서 집에서 아침 먹으러 왔습니다. 아침 먹고 한 십 분 거리에 현장이 있으니까 차를 끌고 현장으로 갈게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그렇게 아침을 든든하게 먹고 나는 현장으로 갔다. 먼저 옷을 갈아입고 오늘 현장은 인력에서 여섯 명이 같이 나오게 되었다. 간단하게 오늘 해야 될 일에 대해서 설명을 들었다. 오늘은 네 명은 캠핑장 보도블럭 작업을 하고 두 명은 관리동 건물 청소를 해야 된다고 하였다. 나는 다른 반장님 한 분과 관리동 청소하는 작업에 배정을 받았다. 먼저 이 층 내부를 청소하고 다음은 테라스에 방치되고 있는 쓰레기를 먼저 치웠다. 일 층으로 쓰레기를 던져도 된다 그래서 조심히 일 층으로 던졌다. 아래에 작업하는 작업자는 없었지만 그래도 혹시나 하는 마음에 확인하고 조심히 일 층으로 던졌다. 어느 정도 쓰레기를 치우고 청소를 시작하였다. 내일 손님이 온다고 하여 깨끗이 청소를 해달라고 그래서 최대한 깨끗이 청소를 해 주었다. 방 하나에 테라스 두 개를 마무리하고 계단 청소를 하였다. 우리는 이 층을 마무리하고 잠깐 쉬는 타임을 가졌다.
그렇게 뭐 그러니까 튀어나가서 나보고 뭐라는 줄 알아? 아니, 그래서 이십이만 원에서 올라간 거야. 돈이 다운이 안 되니까.
그렇게 잠깐의 쉬는 타임이 끝나고 일 층 내부 청소 작업을 하였다. 먼저 큰 자재부터 정리 작업을 하였다. 세대에 방치되고 있는 피티 아시바와 합판은 차에다 실어서 창고 주변에 갖다 놓았다.
바닥을 깨끗이 쓸어야 되기에 먼지가 엄청났다. 어느 정도 쓸어놓고 잠깐 먼지가 빠질 동안 잠깐 쉬었다가 다시 쓸고를 반복하였다. 날씨도 더운데다가 먼지까지 나니까 장난이 아니었다. 그렇게 부지런히 일을 하다 보니 열 시 반 쉬는 타임이다. 커피 한잔하면서 잠깐 쉬는 타임을 가졌다.
야, 오늘 햇빛 장난 아니네요. 아.
그렇게 잠깐의 쉬는 타임이 끝나고 우리는 다시 일을 시작하였다. 다음은 관리동 중앙에 모인 쓰레기를 차에다 실어서 갖다 버리는 작업을 하였다. 차에 실은 쓰레기는 관리동에서 오십 미터 떨어진 쓰레기장에 갖다 버렸다. 그렇게 부지런히 일을 하다 보니 열한 시 반 점심시간이 되었다. 오전에 관리동 청소는 이렇게 깨끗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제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야, 진짜 오늘 날씨 장난 아니네요.
오늘 점심은 현장 바로 옆에 있는 식당에서 곰탕을 먹었다.
그렇죠? 아니에요?
든든하게 점심을 먹고 나는 식당 휴게소에서 잠깐 쉬는 타임을 가졌다. 커피 한 잔에 짧은 쉬는 타임이 끝나고 열두 시 사십 분부터 일을 시작하였다. 오후에는 관리동 주변에 벽돌 있는 거를 주워다가 정리하는 작업을 하였다. 벽돌 정리하는 작업이 끝나고 우리는 다른 반장님들이 하는 작업에 투입이 되었다. 먼저 캠핑장 바닥에 몰탈 시멘트를 갖다다가 펴는 작업을 하였다. 물을 뿌려주고 다른 반장님이 콤팩타로 다지기를 하였다. 다음은 포크레인이 자갈을 갖다 주면 자갈을 펴는 작업을 하였다. 골고루 펴주고 물을 뿌려서 다지기를 다시 하였다.
나무 주변으로는 자갈이 많이 들어갈 수 있도록 흙을 파는 작업을 하라고 하였다.
아, 빡시네. 힘드네요.
콤팩타로 다지기를 하였다.
Everybody shake it, baby.
이렇게 다섯 군데 하다 보니 벌써 네 시이다. 그렇게 우리는 자재를 정리하고 마무리를 하였다.
아, 네 시 이십 분에 이제 마무리됐습니다. 아, 이제 옷 갈아입고 퇴근해 보겠습니다.
오늘 엄청 더운 날씨에 고생했다, 홍기사.
자, 들어가세요.
그렇게 무사히 집에 도착하고 샤워를 하고 나오니 집사람이 맛있는 음식을 차려놓았다.
이야, 어? 이게 나왔습니다.
와.
한 잔에 한 잔에 한.
오이냉국.
오, 오, 오늘 맥주까지. 감사합니다.
네.
자, 잘 먹겠습니다. 어, 오이냉국 한번 먹어볼게요. 음, 어, 맛있네. 오이냉국. 야, 얘 진짜 여름에 먹어야지 진짜 시원한 거야.
음.
맛있다. 아, 나는 오이냉국 그거 안 좋아해? 얼큰한데.
청양 넣었어.
아유, 아유, 쌈.
여름엔 쌈이지.
예, 부추 고기 한 점 넣고, 에이, 쌈장에다가 야, 김치 볶아놓은 거 마늘 하나 넣고 고추 하나 넣고요. 그 다음에 밥 조금 넣고 한 볼때기 먹어보겠습니다. 맥주 시원하게 쫙. 음,
초이스만 해라.
부추, 아우, 부추. 여름에 부추 많이 먹어야 돼요.
왜?
부추 좋대. 볶은 김치. 짠! 아.
아, 카드. 잘 먹었습니다.
음, 아. 입니다.
네.